조변과 신세계로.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신세계로의 조인섭 변호사입니다. 이 사건은 제가 십몇 년 전 이, 삼 년 차 변호사였을 때 가정폭력 사건에 대해서 국가배상을 청구했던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음, 안타까운 사연인데요. 어떤 사연인지 함께 보시죠.
가정폭력에 대하여 과거와 현재. 변호사로 일한 지 이, 삼 년 지난 초임 변호사 시절에 가정폭력과 관련하여 국가배상 사건을 진행한 것이 있었다. 지금도 눈에 선하게 생각나는 그날, 초췌해 보이는 한 남성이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왔다.
변호사님, 억울하고 화가 나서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소송을 의뢰한 사람은 피해자의 오빠였다.
경찰에 신고해도 외면하는데 어디다 말해야 되나요?
무슨 일이신가요? 진정하시고 천천히 말씀해보세요.
제 여동생이, 여동생이.
의뢰인에게는 아끼는 여동생이 한 명 있었다. 남매는 서로 아끼고 의지하며 살아왔다. 여동생은 재혼한 남편과 살고 있었고 전 남편과의 사이에 아이가 한 명 있었다. 그런데 새로 만난 남편은 술만 먹으면 가정폭력을 일삼았다. 그럴 때마다 여동생은 경찰에 신고하거나 오빠에게 도망쳐와서 오빠가 경찰에 신고를 하기도 했다.
예, 경찰서죠. 제 여동생이 많이 맞았습니다. 좀 와주세요. 예, 지금 바로 와주세요.
신고를 받은 경찰이 도착하면 상황을 열심히 설명했다.
남편이라는 놈이 이렇게 때린 겁니다. 잡아가서 처벌해 주세요. 남편한테 맞으셨다고요?
네. 그러나 경찰은 이렇게 말했다.
아줌마, 남편 지금 잡아가면 내일 아침에 경찰서 와서 우리 남편 처벌하지 말아달라고 울고불고 할 거잖아요. 가정 내의 일은 알아서들 해결하세요.
피해가 크지 않다는 이유로 경찰은 매번 그냥 돌아갔고, 그렇지만 죽이겠다고 자꾸 소리 지르고
아줌마, 집안 문제로 자꾸 경찰 부르지 마세요. 술 먹고 술주정한 거 가지고.
결국 계속 가정폭력에 노출된 채 생활했다. 남편은 술만 먹으면 죽이겠다고 피해자를 협박하고 칼을 신문지에 싸서 장롱 밑에 숨겨놓기도 하는 무서운 행동도 했다. 그러던 어느 날 피해자는 남편의 갑작스러운 귀가와 폭력에 아이와 급하게 몸만 도망쳐 나왔고 다음날 오전 남편이 출근하여 나갈 시간까지 기다렸다가 필요한 물건을 가지러 집에 들어갔다. 그런데 전날 새벽까지 술을 마신 남편은 출근도 하지 않고 여전히 술에 취한 채 집에 있었고
뭐야? 씨.
남편은 흉기로 피해자를 공격했다.
이씨, 어딜 나가 돌아다녀?
그리고 피해자는 그렇게 남편의 칼에 찔려 사망하였다. 아이 역시 아빠가 휘두른 칼에 상처를 입었으나 다행히 목숨을 건졌다.
민, 민수야, 삼촌 왔어. 눈 좀 떠봐. 민수야, 삼촌이 미안하다. 미안하다.
피해자의 오빠는 더 이상 경찰을 신뢰할 수 없었다. 그리고 경찰과 국가를 상대로 싸우겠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다. 그렇게 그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온 것이고 그것이 국가를 상대로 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그렇게 나와 우리 사무실의 변호사들은 국가를 상대로 싸우게 되었다. 국가를 상대로 싸우다니 이길 수 있을까? 힘든 싸움이 되겠지. 하지만 피해자는 도움도 받지 못한 채 죽고 말았어. 그건 정말 잘못된 일이야. 나는 최선을 다해 일했다. 그 당시에도 가정폭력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이 있었다. 나는 몇 번이고 그 조항들을 들여다보았다. 그 법 제오 조에는 가정폭력범죄에 대한 응급조치라는 제목으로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있었다. 일. 폭력행위의 제지, 행위자, 피해자의 분리 및 범죄수사. 이. 피해자의 가정폭력 관련 상담소 또는 보호시설 인도.
보호시설로 가세요.
삼. 긴급 치료가 필요한 피해자의 의료기관 인도. 사. 폭력행위의 재발 시 제팔 조의 규정에 의하여 임시조치를 신청할 수 있음을 통보.
재발 시 임시조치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는 네 가지나 되는 법들 중 단 한 가지에서도 보호받지 못했다. 그저 오빠의 집으로 도망가거나 맨발로 밤길을 헤매야 했다. 왜 그래야만 했을까? 왜 아무런 법의 보호를 받지 못했을까? 답은 단순했다. 몰랐기 때문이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법률상으로 가정폭력 신고로 경찰이 출동하면 피해자에게 이같이 통보해야 한다.
남편의 폭력이 두려우면 접근 금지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경찰은 여러 번의 출동을 하고도 그런 내용을 알려주지 않았다. 피해자는 접근 금지 등의 조치가 있는 줄도 모른 채 사망한 것이었다.
드디어 재판일. 재판장에는 나와 여성단체에서 오신 분들이 힘을 모았다. 피해자는 반복적인 남편의 가정폭력을 여러 번 신고했음에도 보호받지 못한 채 결국 사망했습니다. 경찰이 출동했을 때 접근 금지 등의 조치가 있다고 말을 해줬더라면 이 같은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경찰도 경찰 나름의 입장이 있었다.
우리도 답답합니다. 법적으로 그렇게 써있기는 해도 우리가 당장 현장에서 그걸 바로 실행할 권한까지는 없단 말입니다. 우리도 힘이 없어요. 경찰이라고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권한을 떠나 초기 대응 부재라고 생각합니다. 특례법을 보면 경찰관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피해자를 분리하고 치료를 받게 하고 보호시설로 인도하고 접근금지에 대한 안내를 하라는 내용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같은 조치를 취할 수 있다가 아니라 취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즉, 선택사항이 아니라 의무사항이라는 겁니다. 경찰은 의무사항을 실행하지 않았습니다. 판결은 쉽사리 나오지 않았고 재판은 오랜 기간 동안 여러 번 이루어졌다. 피해자의 오빠까지 법정의 증인으로 나와 당시 상황을 증언했다.
몇 번씩이나 신고했었습니다. 그놈 술만 먹으면 계속 그랬다고요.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쉽지 않은 소송을 이어갔다. 그리고 긴 기다림 끝에 받은 재판 결과는
정황상 경찰 측의 큰 과실은 없는 것으로 판결을 내립니다.
패소였다. 법문상 의무사항으로 규정되어 있는 듯한 문구이기는 하나 의무사항은 아니라는 애매한 판결로 말이다. 십수년 전 그 소송은 그렇게 패소로 끝을 맺었다. 아무런 보상도 받을 수 없었다. 많은 세월이 흐른 지금 상황은 점점 나아지는 중이고 예전보다 접근 금지 등의 임시 조치가 많이 활용되고 있다. 경찰이 행사할 수 있는 권한도 늘어나서 요즘은 출동한 후 그 현장에서 바로 가해자를 연행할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문득 과거의 그 사건이 생각날 때면 밤거리를 헤맸을 피해자의 발걸음이 떠올라 마음이 먹먹해지곤 한다. 이 세상의 모든 가정폭력이 사라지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본다.